오늘은 바이오필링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얼스는 모공이랑 흉터, 여드름인 피부가 조금 더 효과가 있고, 플로렛은 성분 차이가 있는데 기미랑 잔주름, 그리고 이제 필링을 하고 싶지만 조금 예민하신 분들이 하기 좋은 다른 종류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바이오필링, 네오더마 정품인 바이오필링은 한 포씩 돼 있어서 얘네가 천연 성분으로 된, 천연 알게로 된 가루이기 때문에 습도에 엄청난 영향을 받아서 이 가루의 양이 많은 양이 하나에 들어있으면 나중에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하면 습도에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포씩 천연 성분 그대로 보존하도록 한 번씩 패키징 돼 있는 게 장점입니다. 이제 블루블러드 젤에 퍼플루오로카본이라는 산소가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산소 성분이 그거를 밑에 살짝, 아주 살짝, 너무 많이 바르면 밀리기 때문에 아주 살짝 깔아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시고, 얘를 필링 들어가게 되면 이 산소 활성 성분이 필링에 천연 알게와 이제 재생 니들을 더 잘 끌고 들어가지고 피부에 효과가 좋은 유효 성분들을 더 잘 끌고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얘는 피부 진피층에 박히는 천연 재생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라텍스 장갑을 끼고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하는 중간에 눈에 들어가면 안 되고 얘를 만진 손으로 눈을 만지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총 시간은 8분 동안 얼굴에 골고루 도포해주시면 됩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좀 까끌까끌한 좀 강한 스크럽 느낌. 이렇게 제가 리뉴얼 되기 전에 필링을 가져왔었는데 진짜 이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셀프로 하려고 하니까 조금 아프긴 하네요. 이제 리뉴얼 되고 나서의 더 큰 장점은 열감이 확실히 없고 그다음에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점. 지금 제가 이렇게 롤링하면서 놓고 있는데 원래 관리 받으시거나 원장님들 관리하실 때는 모공이 나 있는 방향, 그러니까 침이 어쨌든 이렇게만 돌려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살짝 위로 이렇게 끌어줘야 되는데 제가 셀프로 하니까 지금 손이 이렇게 돼 있는데 원래는 원장님도 손 이렇게 있다고 치면 이렇게 위로 그 침이 안에 진피, 제일 밑에 있는 층까지 박혀서 재생을 해주면서 그 여기 겉에 있는 저로 따지면 기미가 있는 피부층을 벗겨내는 거죠. 그래서 걔네는 없어지고 새로운 내 피부, 새로운 층이 다시 솟아나면서 아기 같은 피부가 탄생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막 문지르기만 하는 분들도 계신데 이거는 무작정 문지르기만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무작정 세게 한다고만 해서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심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홈케어로는 블루블러드 젤은 꼭 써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릴게요. 비유를 하자면 저희가 뭐 병원에 다쳐서 갔는데 병원에서 이렇게 치료해주고 뭐 그 밴드 같은 거 발라주고 약 발라주고 이렇게 보냈는데 연고를 줬는데 집에 가서 연고를 안 발라주고 약도 안 먹고 이러면 당연히 더디게 낫겠죠? 그 연고와 같은 원리를 하는 게 블루블러드 젤입니다. 네오더마 정품 블루블러드 젤은 airless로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산소 차단 용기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게 해서 제품이 산화가 되지 않도록 안에 있는 성분이 유효하게 계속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쓸 때까지 그 성분을 가지고 가서 피부에 전달을 잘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아무거나 쓰시면, 잘 보고 쓰시면 되세요. 지금 보시면 필터를 쓴 것도 아니지만 조명은 있지만 아까랑 거의 차이가 없고 열감이 거의 없어요. 근데 지금 따끔따끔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닦아낸 다음에 저는 이제 플로렛도 진행했고 지성이 아니고 건성이고 기미, 그 다음에 얇은 피부이기 때문에 하이드로 마스크로 재생 마스크를 해줄 건데, 이제 무조건 피부색은 안 보이게 깔아주시는 게 중요하십니다. 고객님들 홈케어 드릴 때는 마스크, 블루블러드 젤은 필수 중에 필수고, 마스크 정말 못해도 이 홈케어 재생 마스크는 까지는 주시는 게, 어떻게 해서 설명을 잘해서 구매를 하시게끔, 이거는 이제 영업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정말 고객님을 위한 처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솔직히 바이오 필링이 저렴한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이왕 하는 김에 이 마스크 조금 돈 더 들여서 퍼펙트하게 하는 게 좋겠죠? 자, 이제 15분에서 20분 정도 경과를 했고 닦아내도록 할 건데, 원래 쓰실 때는 이 스파츌라 말고 그 약간 실리콘으로 된 말랑말랑한 스파츌라 있는데 그걸로 해주셔야 피부에 자극이 그나마 덜하고, 저는 일단 또 제 얼굴이니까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다 닦아내고 토너는 제가 이미 닦아내면서 발랐고, 이제 두 번째 블루블러드 젤, 아까 말한 필링하고 나서 필수 홈 케어를 발라주실게요. 지금 좀 살짝 따끔따끔 화함이 있어요. 저는 지금 밤이라서 원래는 이제 수면 블루블러드 젤과 같은 라인, 네오더마에서 같이 나오는 라인인 크림이 있는데, 재생 크림이 있는데, 저는 이제 수면 마스크를 활용을 하고 싶어서 같은 라인은 아니지만 기노에 나오는 수분 마스크가 있어요. 얘는 크림 마스크긴 한데 수면팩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 그리고 필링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듬뿍 발라주고 잘 거예요, 그냥. 그래서 수면 마스크가 집에 있으신 고객님들이라면 밤에는 수면 마스크를 해주는 게 조금 더 좋고, 아까 중간에 한 재생 마스크를 하시고 걔를 닦아내고 재생 크림을 오히려 얼굴이 하기 전보다 환해졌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할 건데요. 제가 지금까지 한 건 바이오필링 플로렛 에디션이었고, 이 관리는 전국 정가는 동일합니다. 30만원 1회. 그리고 이제 보통 4회, 8회, 12회 프로그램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재생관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 쌩얼, 비로한 쌩얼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봐주셨다면 감사합니다.